오프닝 시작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자, 성인들의 놀이터 라온 서버 방송입니다. 저는 비제이 모준이고요. 자, 여기 노엘로즈님하고 또 수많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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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지? <laughs>
윈딩님 방송 소리 들려요.
저 아닌데요?
아니에요. 이용갈님이 살짝 들리시는데. 아, 스피커가 커, 커서 그런 것 같아요.
전 아예 인터넷 스피커 꺼놨어요.
괜찮습니다. 자, 다시 시작할게요.
아,
안녕하세요. 자, 성인들의 놀이터 라온 서버 방송의 비제이 모준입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계신 분은 노엘로즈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수많은 라온 서버 분들이 지금 여기 모여 계세요. 오늘은 오늘은 저희 라온 서버에서 엠티를 가는 이벤트가 있어요. 자, 간단한 설명을 드릴게요. 로즈님, 오늘은 어디로 가죠?
네, 오늘은 라온 엠티 마을로 미리 강 좋고 산 좋고 물 좋은 곳으로 엠티 마을을 조성했어요. 거기 그곳으로 엠티를 갑니다.
아, 그렇군요. 예. 라온 서버에서는 다양한 성인들의 세계에 입문하시는 라온 초보 겸 이제 막 수능을 맞추신 수험생들에게 좋은 기회가 되자고 이번에 엠티를 마련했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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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서 정연하게 서 주시고 계시는데 이게 저희 라온 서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자, 이제 방송 시작할게요. 예. 자, 로즈님 한번 저희 저희 줄 어떻게 해주세요.
네, 이제부터 티켓 검사를 하겠습니다. 라온 삼 번 게이트로, 라온 공항 삼 번 게이트에서 비행기를 타시면은 라온 엠티 마을로 가게 됩니다. 자, 한 분씩 이곳을 통과해서 티켓 검사를 한 다음에 비행기 타시는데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자리에 착석해 주세요. 자, 오님 뽀뽀. 뽀뽀. <laughs> 자, 루나 그냥 들어가.
어머나, 어머나.
<laughs> 루나님 들어가 주시고요.
어, 뽀뽀 안 해.
애나님 뽀뽀.
자, 자리에 착석해 주세요.
<laughs> 고기만두님은 어, 자, 통과. 자, 알라투스님 저한테 하실 말씀 없으세요?
아, 쿠쿠님 감사합니다.
통과.
<laughs> 그냥 헤비빌더님 통과.
<laughs>
관계자의 출입구인데?
다음에 벨로님, 벨로님 뽀뽀. <laughs> 쪽. <laughs> 들어가세요. 다음에 보자, 이따님, 이짱님이라고 부르죠? 자, 들어가 주세요. 네, 향토리님 오셨네요. 라면 많이 드셨나요? 자, 들어가서 타주시고 안에 자리에 예쁘게 착석해 주세요. 염승철님, 자, 들어가 주세요. 조쌍님, 입장. 항아님 뽀뽀. <laughs> 다들 제가 부러우시죠? <laughs> 자, 밀모카님 들어가서 착석해 주시고.
야, 줄이 굉장히 길었어요. 저 오래 메이님 먼저
안돼, 먼저 가요.
들어가세요.
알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삼 번 출구가 어디예요?
네.
거기
팔 번, 삼 번 입구. 음.
자, 삼 번.
자, 메이님 들어가 주세요.
자, 여러분 네. 여기 보이시죠?
불상님 뽀뽀 안 해도 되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노블드림님 들어가 주세요.
자, 여러분 자리에 착석해 주세요.
어?
자리에 예쁘게 착석해 주시고 용갈님. 자, 마지막으로 들어가 주세요. 자리에 예쁘게 착석해 주시고 안전벨트 꼭 해주세요.
어?
어, 저는 인딩 형이랑 같이.
아니, 이건 출.
뭐야, 선행이다.
안녕하세요.
어, 진짜다.
어,
어, 어, 잠깐만.
자, 다리에 주세요.
저기 이보세요.
뭔가 지나간 것 같아.
어디지?
어, 누군가 누군가가 스킨을 끼셨네요.
영갈님 앉으셔야지 출발합니다.
근데 그게 예, 이랑 같죠.
어, 왜, 왜 생지가?
자, 이제 비행기가 이, 어, 이륙하겠습니다.
자, 다들 다들 자리 아래로 내려오세요. 예. 안전벨트 매시고요. 자, 우리 오늘 오늘 이 공항을 타고 저희가 엠티 장소로 이동할 건데 저희 스튜디오스님께서 잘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안내방송 부탁드려요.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사람들 라온공항 공항편을 이용해주신 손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금일 여러분을 라온 엠티 마을까지 모시고 가는 본 항공기 기장은 라이프트리이며 저는 부기장입니다. 현재 저희 항공기는 라온공항을 이륙하여 고도 십 미터, 시속 영 점 오 킬로미터로 안전하게 순항 중에 있습니다. 목적지 라온 엠티 마을까지의 비행시간은 약 십삼 분이 소요되어 잠시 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your first officer speaking. I would like to welcome aboard Laon Airlines flight Laon M Village from for Laon Airport. 자,
오, 자, 박수.
와.
와, 예, 정말 열심히 하셨는데. 예.
기내식이 제공될 예정인데.
기내식 뭔가요?
외워서 하는 멘트가 아니라 좀 읽어서 하는 티가 났죠. <laughs> 아무튼 예, 감사합니다 스튜디오스님. 여기 음료수 좀 갖다 주세요. 음료.
네.
여기도 주세요.
기내식 드려요.
여기 라면이야.
기내식 라면 없어요.
여기 스테이크요, 스테이크.
스테이크야. 스테이크.
여기 스테이크요.
기내식. 기내식.
다들 기내식 받으러 움직여야 돼.
기내식. 기내식을 주세요.
뒤로 들어가시면 잘못하면 비행기에서 떨어져요.
어.
어, 지금 뒤로 가시면 안 돼요.
낙하산 없어요, 여러분.
뒤로 가시면 안 돼요. 자, 자리에 모두 다 착석해 주세요.
자.
자, 자, 자.
여러분 저기 용갈님이 보이시지 않나요?
아저씨 빨리 와요.
여러분 다들 조심하세요. 예.
빨간 모자, 빨간 모자.
저분을 어? 보시란 말입니다.
빨간 모자, 빨간 모자.
자, 뉴스 필요하신 분은 오셔서 받아가세요.
저 고 스테이크 좀 주세요, 스테이크.
스테이크? 여기.
아니, 저 거기 없어요.
야, 공항에서 스테이크를. <laughs>
원래 기내식이 더 맛있는 법이야.
맞아.
언니.
라온 라온
아, 저,
어디 있어?
기내식, 기내식을 주세요.
아니, 저 맨 앞으로.
조상님이랑 하나님 얼굴이 바뀌셨어.
자, 이제 어느 정도 도착할 시간이 된 것 같은데.
기내식, 기내식을 못 먹었어요.
더 준비된 게 있나요?
어, 트레이님 어디 가셨지? 기장님이 지금
네. 기장님이 지금 부재 중이신가요? 잠시만요. 이 비행기 어떻게 되는 거죠?
뭐야?
<laughs> 우리 우리 비행기의 행방은
여러분, 여러분 자리에 착석하세요. 지금
무인도로.
기내식.
지금 난기류에서 지금 봉착했습니다.
밤새도록 비행기가 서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예, 여러분 자리에 착석하세요.
아니 왜 기내식이 나만 못 먹어요? 왜 나만 안 주지?
다 자기 자리에 착석.
어이 기내식, 기내식이다.
어쩔 수 없지. 제가 <laughs> 트레이닝 것까지 읽어야 돼요.
네, 부탁드릴게요.
아 맞다, 술.
자, 제가 라이프 트레이닝이라고 생각하시고.
술 안 사왔다. 아, 술 사와야 되는데.
손님 여러분, 저는 기장입니다. 편안한 여행이 되셨습니까? 저희 항공기는 현재 착륙을 위해
네.
아,
강하를 시작하여 목적지 라온 엠티 마을에 앞으로 일 분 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저희 라온 항공을 이용해 주신 여러분, 전 승무원을 대신하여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다음 여행에서도 기내에서 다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나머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와.
어, 곧 있으면 도착합니다.
Gentlemen, Captain speak.
자, 자, 자.
We will
웃으면 안 돼요.
begin this.
웃으면 안 돼요.
자, 다 읽을 수 있게 여러분.
아, 저 영어 너무 어려워 이거.
무슨 누구야, 지금?
이게 this this 뭐야 이거? This this can descend for out and on behalf of flight deck and cabin 어 cabin crew. 자, 여기까지만.
아,
와, 와,
Thank you, thank you.
자, 자 이제
항상 thank you입니다.
고고싱.
착륙했습니다. 이제 비행기가 착륙에 성공하면 다들 다 자리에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기립박수 하시는 거 아시죠?
착륙에 실패하면 어떡하지?
네.
이렇게
오늘 헬기 추락했던데 불안하다.
아, 정말? 자, 여기는 라온 엠티 빌리지에 창, 어, 도착하였습니다. 내리시는 분은 뒤쪽으로 가시면은 오른편에 모래가 있습니다. 모래 발판을 밟으시고 다들 라온 엠티 마을에 네, 도착하여 주세요.
지금 여러분 멘트가 끝나기도 전에 이렇게 빨리 달려가시죠 지금. 자, 위로 올라가지 마시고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오른쪽으로 오세요.
오른쪽?
여러분 여기
모래
지나가지 말고
아니 왜
들어가지 마시고 이쪽으로 오시라고요.
우리 이거
밖으로 나와요, 밖으로.
어지러워.
여기 있잖아요, 여기.
아니 의자 뒤에 모래 떡하니 있는데 왜 다들 구경만 해?
네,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렬, 정렬, 정렬. 자, 모두 정렬해 주세요.
기준이 어디예요?
자, 제자리에 가만히 있으세요, 여러분.
기준 기준. 야, 저기 어디야?
기준.
기준은 기준 우리 용갈님, 용갈님 앞으로 서세요.
여기 네.
기준.
야, 내가 먼저 섰어.
네.
저리 가.
내가 처음에 올 때.
아 이거 참 애들도 아니고 스무 살 다 넘었잖아요.
누가 그럼 새치기를 하네.
여기 향토리군 거기 거기는 조견이 옆이신데.
근데 지금 배경음악 깔고 있어요?
지금 배경음악은 아직 안 깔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이번 이번 방송은 사실 배경음악이 별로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여러분.
아, 이따가-
예.
나중에 루카 방송 할 건데.
내가 부금 넣어줄게. 이쁘고.
네, 네.
튕겨나왔어 뭐야.
자, 여러분, 제가 부금이 들어가요. 그러면은 조금 소리가 울릴 수 있으니까 양해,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네. <laughs>
야 이거 뒤로 보나면 재밌겠다.
브로일스님 돌아와요.
용갈님 뒤로 번호 한번 시켜주세요.
향토리부터 뒤로 번호.
하나,
둘.
네.
자,
고기만두.
네.
자, 부금이 지금 들어갈 거예요.
늦었습니다.
고기만두님.
어,
아, 칩스 없어요?
자, 여러분 엠티 오신 걸 환영합니다.
팁스 없으시면은
너무 안 들려요.
엠티 장소 이곳은 북쪽에.
그렇죠. 채팅으로 쳐주세요.
아, 제가
자, 자, 여러분, 여러분 너무 소리가 시끄럽죠? 조금 줄일게요.
모주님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요.
그냥 부금 없이 가야 될 것 같은데.
네, 지금도 좋은데 너무 안 들려요.
예, 예. 네, 이러면 좀 들리나요?
네,
안 들려요.
네, 여러분 엠티 장소는 북쪽에 브리테리아 산맥 그리고 계곡이 만나는 자, 여기 경치 좋은 곳이에요.
문이 지금
자, 이곳에는 총 다섯 가지의 펜션이 있고요. 소유자에 대해서 제게 소개를 좀 드릴게요.
괜찮나요? 자, 소리가 좀 울리는 것 같아도 예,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자, 첫 번째로 여러분이 보시는, 보이시는 저 우측편에 빨간 지붕 보이시죠? 자, 하얀 벽이 깔끔한 저기는 승철님의 펜션이고요. 그 바로 위로 자, 산 중턱에 위치한 보라색 지붕에 황하님 첫 번째 펜션. 자, 그리고 저 멀리 보이시나요? 저기 마급관이 있는 풍차가 보이시죠? 네.
뭐 사실 잘 안 보여요.
저 멀리 안 보이시죠? 예. 저 풍차집은 황하님이 지어주신 집이에요.
아, 아.
자, 여기 바로 앞에 보이시는 현대식 건물 보이시나요?
네.
예, 여기는 브로미스님이 만드신 집입니다. 잠시만요. 예, 설정을 좀 바꿔야 되겠습니다. 네, 목소리가 많이 울렸죠?
네.
예.
어, 지금 깔끔해졌네요.
예. 제 목소리가 원래 깔끔합니다. 저기 아닌가요?
네?
예. 현대적 감각 그리고 또 물 미끄럼틀이 있는 재밌는 집. 자, 여기는 브로미스님 펜션이고요. 저 바로 왼쪽에 꽃문양이 들어간 빨간 지붕집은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누어바님이 만들다 만 집이에요. 자, 여러분은 여기 다섯 가지 펜션 중에서 어, 하나를 고르실 건데요. 자, 일단은 어, 팀장을 선별해야 돼요.
팀은 어떻게 나누나요?
지금
지금 현재 윤댕님 제외하고 열여섯 명 있습니다.
아, 예. 그거랑 상관없이요.
우리 뒤로 번호 안 해요?
아니,
운영진은 앞으로 놔주세요. 이쪽으로.
뒤로 번호 안 해요?
뒤로 번호.
뒤로 번호 하고 싶은데.
자, 용갈님.
뒤로 번호
용갈님.
네.
네, 조교님이 한번 여기 인원 숫자 좀 세주세요. 예.
열여섯 명이요.
어,
굉장해.
저기 군대식으로 좀 부탁드립니다.
어.
자, 줄 섭니다. 저 위에 저 뒤 누구야?
네.
누나님?
자, 말을 안 들면
아,
잘하고 있습니다.
저 위에 나무 보이시죠? 산 중턱에, 산 꼭대기에.
어, 저기 있다. 오.
네, 산 꼭대기까지 찍고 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
질서 잘 지키세요.
자. 앞에서부터 번호 부르겠습니다. 지금 팀스에 안 계시는 분은 채팅으로 쳐주세요. 앞에 있는 분 잘 확인하시고 앞에서부터 번호
하나,
둘,
셋. 넷이 문제네.
넷이 누구야?
넷이 문제야.
고기만두님.
넷이 누구야?
고기만두님.
번호를 찾으시면 되는데.
자, 넷. 그 다음 알라투스님.
다섯.
여섯.
조상님.
여덟.
뭔가 끊기네요.
야.
안해 안해 안해.
버퍼링이다 버퍼링.
이거 하다가 하루가 다 갈 것 같습니다.
했어요.
하나. 다음.
언니 나도 스테이크 좀요.
예.
어, 나 스테이크
열둘. 그 다음에 벨라님.
다 봤어.
네.
다음.
이거 말고.
여러분.
네.
뒤에 분들 지금 좀비 잡느라 바쁘시네요.
아, 그렇, 그렇군요. 예.
좀비 몰아오지 말자고.
어, 하늘에서 거기가 떨어져.
자, 자, 일단 팀장 선별이 어려운 관계로 자, 운영진 여러분 앞으로. 자, 그리고 용갈님 앞으로 오시고요.
응?
자, 자, 운영진 여러분 앞으로 오세요.
오.
그리고 저희 지금 어, 남자 셋에 여자 한 분이니까 음, 여기에 팀장으로 자, 루나님.
예.
예, 루나님 부탁드려요, 팀장. 예. 자, 이렇게 다섯 명의 팀이 있네요. 여러분은 자, 가, 가, 가고 싶은 팀으로 자, 제가 책을 한 권씩 드릴게요.
아, 이거 왠지 그런데?
뽑기인가요?
여기, 여기 줄 좀 잘 서시죠, 여러분.
네,
줄 섭시다.
줄 서세요. 줄, 줄,
팀 선정에 있어서 여러분
여러분, 줄 섭시다.
고개만두님 순서.
자, 책이 어디 있더라?
아까 번호 부른 대로 순서대로 서주세요.
아, 스켈레톤이 괴롭혀.
고기만두님 사.
자, 여러분.
프로미스님의 마지막.
저 원래 세 번째였는데.
헐.
바뀌었어. 여기 여기 살인 잠깐 여기 범인은 여기에 있어.
뭐 한 거야? 왜 그랬어?
범인은 이 안에 있어.
움직이지 마.
범인은 하나야.
범인은 하나?
여러분, 자, 자, 자.
네, 책은 어떻게 주시나요?
네, 제 책을 드리면 각자 가고 싶은 일단 여기 지금 적어주실 거는 가고 싶은 팀을 적는 거예요. 본인의 아이디하고 가고 싶은 팀, 그리고 가고 싶은 팀의 이유, 그리고 본인의 아이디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유까지 적어야 하나요?
자, 적으시고 상자에 넣어주세요.
이거 어떻게 적어요?
그리고 우원님.
아, 이렇게 하는
자, 그 다음.
어.
누가 날 보호해줘.
그 다음.
아이디랑 팀장님 아이디만 적으면 되나요?
자, 그 다음. 네, 팀장님 아이디를 한글로 적어도 돼요.
팀장이 누구예요?
자, 두 개 드신 분은 뒷분에게 나눠주세요.
팀장님이 피너로라, 용갈님, 저 윈딩님, 그 다음에 모주님 다섯 분이 계십니다.
아, 이거 왠지 빵표 나오면 굴욕 같은데. 아니, 기분 안 좋아.
여기 상자에 넣으면 되나요?
여론몰이
다섯 분이에요. 루나님, 피나 루나님도 계세요.
아, 저-
받으시고 하나씩 적어주세요.
루나님.
저 책 없어요.
예, 어디 책 없으신 분 앞으로. 자, 브로님이네요. 예, 여기 있습니다. 자, 팀장은 어, 어떻게 아실련지 모르겠지만 그냥 나이 순으로 뽑아봤어요. 예.
아, 뭐 써야 된다고 했죠? 처음에?
아이디와 가고 싶은, 이름.
가고 싶은 팀과
아,
이유와 자기의 아이디를-
그 팀에 가고 싶은 이유, 그리고 본인의 아이디를 꼭 적어주세요.
어, 이유 안 적었어요. 이유. 이유 안 적었는데? 수정 못하나?
본인의 이유를 안 적었어도 괜찮아요. 뭐 이유 없음 그래도 되니까.
이유 만만해서 뭐 그런 거 안 돼요?
어...
뭐, 어떻게 뭔가 예상이
아, 아, 안 되는데.
있구나.
안 되는데. 아, 그러면 안 되는데.
만만해 보여서 뭐.
다른 분 여기다 뭐
드림님, 저희 칼.
괜찮지 않을까요?
이거
책 넣으신 분들 줄 서주세요.
책 넣으신 분은 예 자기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됩니다.
어?
만약에 많은 팀이 되면 그냥 그 팀은 한 팀인가요?
네네. 아니요. 자, 여러분 지금 적으시는 게 팀 결정에 일단 적어주세요.
몰림.
궁금증을 유발하는 그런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아, 네. 어, 파란색 양털 위로 올라와 주세요, 팀장님. 예.
어, 이름 적기는 뭐고 완료는 뭐예요? 뭐, 뭐 눌러야 돼요?
이름 적기 정해서 제목 적어도 돼요.
제목,
글 다 썼는데 그냥 완료 누르면 되죠.
그냥 완료 누르시고 넣어도 돼요.
자, 여러분 적으시는 동안 팀장분들 한 분씩 소개가 있겠습니다. 자, 윈딩님.
벨로님.
아,
벨로님.
예, 윈딩이고요.
네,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안녕하세요.
예, 빵표 구령만 뭐- 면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좀 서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줄 서요, 줄 서요.
자, 여러분 윈딩님 소개였고요. 로즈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상금과 어, 보상과 그 뭐 보통 어, 다이아몬드 블록은 제 손 안에 있는 거 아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그거 너무 너무 노골적인데요? 예, 용갈님 안녕하세요.
강력하죠.
네, 안녕하세요.
네. 어우, 추워.
저는 빈손입니다.
저 등산 좋아하네.
왠지 불쌍해. 왠지 이 팀에 오고 싶어.
동정표를
<laughs> 자, 루나님.
안녕하세요. 루나라고 하고요.
예.
안녕하세요.
갑자기 말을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때부터는 이제 저의 후- 저보다 저 다음으로 나이 많은 사람이 후임 팀장이 되는 겁니다.
오, 어휴,
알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모준이고요. 저희 팀에 오시면
잠시만요.
오시면
여러분 방송 분량이 많아져요.
윈딩님.
저에게 오세요. <laughs> 자, 어, 잠시만.
모주님. 모주님.
네.
윈딩님 소개 안 받으셨는데.
어? 맨 처음 했는데.
맨 처음 했습니다.
왜 그래? 집중 안 해.
아, 왜 이래요?
아, 슬퍼.
너 뒤로 가. 맨 뒤로 가. 우리 오은이 맨 뒤로 가.
싫으다. 나와 너.
아, 아니 저 아니 지금.
자, 여러분 지금 다 넣으셨죠?
네.
다 넣으셨으면 남의 거 확인하지 마시고요. 예. 얼른 넣어주세요.
모자란 것 같은데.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세 개밖에 없어요.
예, 아직 안 넣으신 분 얼른 넣어주세요. 예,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세 분 맞네요.
아, 그래요? 아까 열여섯 명.
자,
뒤에 치고받고 난도 아니네.
열여섯 명인데
자, 윈딩님 오셔서
아.
여기 싸움 났어요.
오셔서 하나씩 읽어주세요.
아니 이렇게 간판으로 문 잠가놓고 나보고 읽으란. 어.
말 끝나게 무섭게.
스텝이셔서 하나씩 읽어주세요.
자, 나 울지도 몰라 읽다가.
네, 하나씩 읽어주세요.
오, 감사합니다. 윈딩님. 마성의 정지현 목소리 누군지.
누구 누군데요? 누구?
알라투스님.
알라투스님, 윈딩님 앞으로 오세요.
그 둘만의 시간에.
네.
둘만의 시간.
다음.
자, 윈, 윈딩님 여기 올라가서 읽어주세요.
아, 루나 오빠네요. 같이 살자니 부부 캐캐캐 막 이러고. 오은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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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문에 산 줄 알아.
자, 어유 그래 공평하네. 용갈 형님, 우리 형님이라서 향토리.
오.
이거 의리인데 의리?
나 어쩌지? 나 너무
야, 이거 진짜 공평하다. 가고 싶은 팀 로즈 누나 팀 이유. 로즈 누나 사랑합니다. 라온서 대표민.
어.
오.
절대동안 너무 예뻐요.
어머,
한가인 닮았어요. <laughs> 프로미스 너 힘들다 나.
여러분 지금 자기소개가 끝나지 않았어요. 아니, 여기 책 읽기 전부터 줄 서지 마시고 가운데 계세요. 네.
다음.
방금 브로미스님, 로즈님 앞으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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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네.
이거 모준님.
오. 오.
하하하하. 안나님이.
오.
안나님.
영이
여러분.
완전 이건
어, 역시
난데 난데.
방송 분량을 또 아, 안나님 방송 분량이 좋으세요?
다음은 윈딩님 물음표 두 개 누군지 모르겠어요.
응?
응? 응?
윈딩님 물음표 두 개 끝. <laughs> 이게 뭐야?
누구죠? 누구?
네?
대박이다.
그분 누구죠? 지금 쓰신 분? 이 말 쓰신 분 누구죠?
누구죠?
어디? 어.
누군지 모르겠어요.
자꾸 자기 이름 안 적은 사람.
뭐야, 누가 두장 썼나?
저 멀리 도망가지.
저 멀리 누.